다음날 샤틸리 근처에 있는 무초라는 곳으로 향했다. 무초는 높은 산꼭대기에 있는 중세의 마을이다. 가파른 산으로 한참을 올라가면 돌로 지어진 마을이 나온다. 마치 남미의 마추픽추 같은 모습이다. 무초 역시 샤틸리 성채처럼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지어진 요새다. 이렇게 높은 곳에 어떻게 마을을 만들었는지 신기하기만 하다. 어. 한 발자국만 벗어나면 천길 낭떠러지. 우리 차 개미처럼 보인다. 주민이 뭔가를 보여줄 게 있단다. 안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다. 사람의 유골이었다. 옛날에 전염병이 돌면 병에 걸린 사람들이 자기 발로 이곳에 와 죽음을 기다렸다고 한다. ეს იმიტო კი არ ყოც ეს შეეულებები. თვითონ ადამიანებმა რომ avant-garde იყო და gadamdebi იყო მიხვდნენ და ერთმანეთს ვარ შეხებოდენ, avant-garde თავის ფეხით შეებოდა ცუდად მოდიოდა წვებოდა და ელოდებოდა aksiкриც. ეს აი ესენი ქონდა მასქი, ეთქობა ზეი პანჯერ ზეი განახეთ კიდე. 이곳에는 교회와 감옥, 맥주 양조장까지 있어. 작업자족이 가능했다. 건물의 모든 구조는 전쟁에 대비해 이루어졌다. 적군이 한꺼번에 들어올 수 없도록 출입구는 한 사람이 겨우 들어갈 만큼 좁게 지어졌다. 마을 제일 꼭대기에는 촌장의 집이 있는데. 이곳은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다. 그리고 전쟁이 벌어지면 이집 앞에 있는 공터에서 마을의 원로들이 모여 회의를 열었다고 한다.

აი ის. ეროტიკული. სამს თავისუფლება უნდა ასაგებდეს. სופიე უნდა ნახონ. თქო რომ გავხდნა საზღვრები. ჩვენს გონდეს უფლება შეიძლება ჩვენ მომავალებს, მათ მომავალებსაც ნახონ სופიეო. თქონაცაა. 전쟁의 위협 속에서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살아야 했던 코카서스 산맥의 주민들. 평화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는 이들의 신신당부가 진하게 가슴에 와 닿았다.